그 방문을 많이 한다고 오늘.
야, 이리 와, 너 나랑 같이 찍어. 안 찍어도 돼. 찍어줄까?
아이, 방향이 아니다.
이리 가보자.
방향이 이어서 찍어야 돼. 아, 여기 중요하다. 와.
찍어줄까?
어, 여기서 봐봐.
찍어줄까?
그러니까 그거 잘 놓고 달라 추라고.
집에 보내. 쓰레기. 어. 안 먹었어? 근데. 근데. 어, 와.
저 강하고 세 개는 다 달라요. 완전 달라요.
언니 뽀뽀도 한번 해봐.
동양 쪽은 경상도 라인이고.
길방아도 있고.
나 봉선이가 다 뛰어나니까.
수고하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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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조그만 거. 시계 같은 거. 어, 이걸 저 붙여야지 감이 되는 거야.
손 안 씻었으면 맞지 마세요. 안 씻었어.
사진 하나씩 찍어주고.
내가 창피하잖아. 그래 같이 안 먹는다.
지금 오늘
어디야?
그 언니는 저분인데.
새로이 훈련돼 새마음이 밝았네. 너도 나도 일어나 새 마을을 바꾸세. 살기 좋은 내 마을 우리 힘으로 만드세. 집도 없애고 마을 길도 넓히고 푸른 동산 만들어 알뜰살뜰 가정세. 살기 좋은 내 마을 우리 힘으로 만드세. 서로 서로 도와서 땀 흘려서 일하고 소득 증대 힘써서 부자 마을 만드세. 살기 좋은 내 마을 우리 힘으로 만드세. 우리 모두 굳세게 싸우면서 일하고 일하면서 싸워서 새 조국을 만드세. 살기 좋은 내 마을
오일육 혁명이 일어나던 그 당시나 어, 지난번 제삼 공화국 대통령으로서 처음에 취임하던 그 당시나 오늘 이 시점에 있어서나 내 가슴 속에 풀리지 않고 맺혀있는 하나의 소원이 있다면 우리도 어떻게 하든지 남과 같이 잘 살아봐야 되겠다 하는 이러한 염원입니다. 산을 깎아서 밭을 만들고 바다를 막아서 논을 만들고 사막에 물을 대어 옥토를 만들어서 잘 살고 있는 근면한 민족들을 우리는 본받아야 하겠습니다. 우리라고 못할 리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조국 근대화와 통일을 위한 우리의 거대한 과업은 이미 착수했으며 우리들의 전진은 이미 시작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후손들이 오늘에 사는 우리 세대가 그들을 위해서 무엇을 했고 조국을 위해서 어떠한 일을 했느냐고 물을 때 우리는 서슴지 않고 조국 근대화의 신앙을 가지고 일하고 또 일하고 일했다고 떳떳하게 대답할 수 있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